희망적 전망은 있지만 감흥은 없는 금년 회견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약간 공허합니다. 풍성한 언어가 있었지만 다른 대통령 때와 달랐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경제는 누가 대통령을 해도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이 어려운 경제를 극복해 가려면 강력한 희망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희망은 이 정부의 개혁 정신에서 나와야 합니다. 이대로 안 된다고 하는 절대다수 국민들의 희망의 불씨를 지피기 위해서는 아, 세상이 달라지는구나, 이게 나라냐라고 했던 그런 아우성으로부터 강력한 개혁에 대한 희망을 품게 하는데 실패한 기자회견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정치개혁에 대한 한마디 언급이 없었습니다. 언론에서도 단 한 개의 질문도 없었습니다. 과연 정치개혁 없이 경제를 살릴 수 있는 것인지, 정치개혁 없이 나라다운 나라가 가능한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사실 이 정부가 스스로 촛불정부라고 말하듯이 국민들은 이 정부에 대해서 경제를 살리는 것과 함께 주문하는 것은 팔십칠 체제에 버금가는 새로운 체제를 만들어 달라는 기대입니다. 이공일팔 체제 또는 이공이공 체제, 다른 이름을 붙일 수 있는 대개혁을 주문하고 있다고 봅니다. 어제 회견만 놓고 봐서는 이공이공 체제에 대한 희망은 물 건너갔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검찰개혁이 이루어졌습니까? 재벌개혁이 이루어졌습니까? 노동개혁, 정치개혁, 교육개혁, 부동산개혁, 무슨 개혁이 제도적으로 법적으로 이루어졌는지 묻습니다. 아, 지지율은 신금 같다는 것이 지난 이 년 동안 증명됐지 않습니까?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받은 지지율이 이제 부정적 평가가 긍정적 평가를 앞지르는 현실이 됐습니다. 지지율에 매달리지 말고 어떻게 지지율을 다시 끌어올릴까, 여기에 국정의 초점을 맞추지 말고 개혁의 초심으로 돌아가기 바랍니다. 지지율은 번지점프 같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전문가가 그렇게 설파했습니다. 한 번 내리막길을 타기 시작한 지지율은 반짝 반등은 있을 수 있어도 결국 내려가게 돼 있다. 지지율에 연연할 것이 아니라 소상공인도 밥 먹고 사는 세상, 비정규직도 농민도 청년들도 식탁에 자신들이 의자를 놓을 수 있는 그런 이공이공 체제에 대한 어, 희망을 다시 그 불씨를 살려주기 바랍니다. 그 대답은 선거제도 개혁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문재인 대통령의 지도력을, 지도력 발휘를 희망합니다. 이상입니다.